엄마 조금 느려졌네.
파랗고 빨갛고 단풍 들었네. 나무 봐봐, 나무.
끝내.
우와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나무.
여기 봐봐. 갈대밭 봐봐.
단풍 들었어. 단풍 들었어.
야, 뭐 소리 해봐.
단풍 들었지.
예쁘다. 멋있지?
음, 멋있다.
야, 화담숲보다 낫다.
나무 봐, 나무. 노랗고 빨갛고 파랗고.
오, 야, 좋다.
나무, 나무 이쪽에.
오.
나무.
오.
이쁘지? 나무 이뻐, 안 이뻐?
오, 뭐야, 뭐야.
얘 그냥 직진만 해.
좋아요?
음.
올라가는 건 끝났어.
아니야, 계속, 계속 올라가, 계속 올라가.
왜, 거기 안 나나 봐.
올라가, 계속 올라가는 거야.
올라가지.
멋있지? 아, 여기 봐봐. 여기가 멋있어, 진짜.
근데 얘 조금씩만 올라가는 거야?
음, 음.
아유, 무서워.
멋있다.
계속 올라서 저기.
조금 무섭다고.
무서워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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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무서워.
이쪽이 전망이 더 어떤가 봐.
뭐 이런 거 갖고 무서워.
네.
아니, 여기 앉는 게 더.
어, 여, 일로 올래?
아니, 아니.
내려갈 때 보죠, 뭐.
됐어.
그래, 내려갈 때.
이제도 안 무서워.
유주 안